2023년 경로당 식사도우미 사업 성과보고회 사회를 맡은 주선영 팀장입니다. 네, 오늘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여주에는 4만 명 이상의 우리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정말 그런 따뜻한 마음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여주는 미래가 밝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금년 한 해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여주 시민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내년에도 같이 잘 이제 적극 참여해 주셔서 더 따뜻하고 더 행복한 여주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여주시 자원봉사센터 권재윤 센터장님께서 나오셔서 인사 말씀과 올해 성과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경로당 식사도우미 성과가 좀 활성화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가 금년도에 많이 할 때는 49개 경로당까지 밥버스 봉사가 됐었고요. 지금 현재는 37개 봉사단에서 37개 경로당의 밥버스를 저희가 지금 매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실인원은 한 200여 분이 해서 지금 현재 총 5천여 명이 봉사를 지금까지 했었습니다. 운영에서는 금년도에는 지난해는 12월부터 했었고요. 10월부터 했었고 금년도에는 2월부터 12월까지 지금 현재 총 1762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수혜 대상자는 정확한 숫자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경로당별 20분이 참석을 했다 하시면은 한 1000여 분이 같이 이렇게 따뜻한 밥 한 끼를 여러분의 봉사로 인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저희가 이제 관내 경로당이 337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밥버스를 하는 데가 37개 경로당, 많을 때는 49개까지 했고요. 노인짜리 사회복지과에서 노인짜리에서 126개 경로당, 그래서 총 162개 경로당이 지금 현재 식사를 하고 있고요. 48%가 되겠습니다.
마이크가 참 이상하네요. 자, 다음 37개 경로당이 내역입니다. 점동면에 4개, 세종대왕면에 2개, 흥천면에 3, 금사면, 대신면, 대신면하고 금사면이 많네요. 북내 하나밖에 없고요. 가남 하나고 중앙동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흥동이 3개소, 오학동이 2개소인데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10군데잖아요. 2개면이 지금 안 하고 있는 겁니다. 내년도에는 12개 보면 전면이 함께 해줬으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요거는 이제 37개 경로당을 하는 봉사단체 이름입니다. 맨 위에 여주시 재향군에서부터 마지막에 삼복의 명품밀리 부녀회. 한번 천천히 한번 보시죠. 이렇게 지금 여기 다 오신, 여기에 37개 단체가 이렇게 다 오셨고요. 경로당 회장님과 총무님이 함께 하신 자리입니다. 그래서 한 170여 분이 지금 자리에 꽉 메주셨는데 오늘 시간을 내서 참석해 주신 우리 노인 회장님, 그다음에 총무님, 우리 밥퍼스 봉사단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이제 만족도 조사를 한번 저희가 해봤습니다. 네. 참여 경로당이 33개 경로당 중에서 봉사자는 138분, 참여 어르신은 476분 해주셨고 설문조사했는데요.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대상으로 이 밥퍼스로 인해서 건강 상태는 어떻습니까? 여쭤봤더니 노란 표시는 하기 전이고요. 이 파란 거는 하고 나서거든요. 월등히 밥퍼스 봉사를 하고 나서 좀 좋아졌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그러면 정신적 우울감은 어떤가 여쭤봤더니 요거는 별 차이가 없네요. 이렇게 파란색이 전이고 이 그래프가 저건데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신적 관계는 예를 들어 몇 개 단체에서는 막 노래자랑도 해드리고 했는데도 그거는 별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만족도 조사를 해봤는데요. 어르신 대상으로 해봤습니다. 만족도 조사는 엄청 좋습니다. 한 400분이 좋다래고 만족하다 76분 보통이다. 근데 한 4분 정도는 불만족하다는 도 5분 있었습니다. 100% 답이면은 공산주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렇지만 대부분 만족한다 이렇게 답을 해주셨네요.
자, 여주시 밥퍼스 봉사단 화이팅! 화이팅! 여주시 화이팅! 화이팅!